거북이야? 큰 거북이도 있어. 아빠 맘마 줄래.
응.
아, 나 무서워.
안 무서워. 자, 이래 아빠랑 같이 줘봐.
아빠.
아빠 잡아.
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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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
자, 먹어라. 아.
<laughs> 먹잖아.
잘 먹네.
맞네, 잘 먹네. 쟤도 오고.
또 온다, 또 온다. 거북.
어떡해요?
가서 이렇게 줘봐. 거북아 먹어. 거북아.
아빠.
여기 있네, 거북이. 얼굴 여기 있잖아. 거북이 얼굴.
어, 먹었다. 어, 먹은다, 먹은다. 먹은다.
우와, 먹는다.
어, 먹는다. 내가 줬어.
진짜.
나도 줬어. 아빠, 나 마지막 거야.
마지막이야?
어.
응. 당근도 있네.
어, 맞네.
어, 채연이 줬다. 얘는 거북이 보게 던져줘야지.
아니.
거북이 못 봤잖아, 거북이. 채연이 준다.
아! 지게 먹은다, 지게 먹어.